광물이 행운을 빕니다.
자, 스타크래프트 투 래더 토스 대 테란전입니다. 오늘도 찾아온 토스 대 테란전 가보도록 할까요? 아, 렌타디 하다가 제가 단축키를 바꿔놔서 단축키 좀 한번 변경 좀 해주고, 자, pylon 짓고 단축키 변경, 자, 아구로 바꿔주고요. 됐습니다. 제가 어떤 단축키를 쓰길래 이렇게 바꾸냐면, 저는 부대 지정 영 번을 손가락이 멀잖아요? W로 바꿔요. W로. W로 바꾸면 차원 관문을 잃게 되긴 하지만 단축키의 그런 거리? 거리상으로는 좀 이득을 보는 그런 느낌이 있죠. 왜 W 누르냐면 약간 단체, 넥서스를 단체로 묶을 때 좋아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앞마당, 트리플 이런 거 묶을 때 W 해뒀을 때 되게 좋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그런 간단한 저만의 팁이 있고, 다른 분들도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게 있습니다.
탐사정, 탐사정 지켜야 돼요.
에스비 만났지만 가뿐하게 무시. 자, 두 마리. 그 스타크래프트 원 황제 임요환님께서 최근에 어록을 하나 남기셨더라고요. 조금 보다가 공감을 했는데 스타원은 테란이 사기가 아니다 라는 말이었거든요. 나는 사기라고 생각했는데 조금 납득했던 게 있어. 뭐냐면은 에스씨브이는 생각보다 우리 집에 왔을 때 위협적이지 않지만 probe가 오면은 위협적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되니까 probe는 위협적이긴 해요. 제가 봐도. probe가 한 마리 오면 에스씨브이 세 마리를 손해본다는 얘기를 하셨거든요. 살짝 공감을 해버렸습니다. 에스씨브이가 사실 사기가 아니었을 수도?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나도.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얘가 되게 귀찮아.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그리고 probe가
거긴 소환 못해요.
귀찮은 탐사정 인정해버렸습니다. 좀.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자, 수정탑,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시간증폭, 그 다음에 추적자까지 찍어준 다음에 사신이 오는 거 대비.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오겠죠? 일단 그림자 부시로 나가주고 시간증폭 걸어주고,
아이어를 되찾으리라.
사도가 나갔습니다. 사신이 안 왔어요. 그리고 근데 추적자가 이제 뜨니까 막을 수 있겠죠? 자, 이러면 또 수비가 완료. Patrol 해놓고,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W로 묶어줬을 때 이렇게 W 누르면 딱 되잖아. 그래서 제가 W를 선호합니다. 자, 확인 작업.
정전이 정말 싫다.
마당이 없네요?
글로 가면 죽을 줄 알았는데 안 죽었네요. 좀 까비. 자, 내려주고.
광물 대 연구 완료.
차원 관문 전환. 왜 없는 것일까? 왜 벙커가 있는 것일까? 머리를 굴려봐야 됩니다. 도대체 왜? 왜 벙커가 있는 걸까? 이거는 한 번에 찌르기가 있는 게 아닐까? 라는 의심을 좀 돌려봐야 될 것 같고요. 무슨 꿍꿍이냐? 찾아다니는데 없네요? 자, 수정탑 하나 더. 앞마당을 먹고 있는지는 진짜 중요하거든요? 왜 안 먹죠? 뭔가 있다는 거겠죠? 본진 쪽에 추적자 올리고
수정탑 막히면 미래가 없어요.
사도로 계속 견제를 해주고요. 시간 증폭. 내가 볼 때 뭔가 오긴 할 것 같아. 근데 그 뭔가가 뭔지 모르니까 배터리 하나. 자, 시야확보. 사이클론과 알았습니다. 앞마당은 맞네요. 앞마당은 맞는데 좀 뭔가 특이하게 먹네요. 약간 옵저버 밤까마귀 뽑아서 올 것 같은데 마당은 맞는데 본진에서 먹어서 내려오는 방식을 택한 것 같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먹었죠? 마당은 맞았습니다.
연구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점멸 추적자를 한번 찔러봐도 나쁘지 않아요. 점추 한번 찔러주기 준비.
수정탑을 소환하세요.
자, 옵저버 두 개 준비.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네, 제가 좀 느낀 점이 있는데 요즘 토스전이 테란이 토스전을 할 때 어 제발 이러면 이득. 자, 굉장히 위협적인 찌르기가 돼버렸어요. 갑자기 추적자가 먹어주고. 아무튼 테란이 토스전을 할 때 거신을, 원래 제가 거신을 진짜 많이 가는데 거신을 크트하고 거신을 안 간 상태에서
수정탑 막히면 미래가 없어요.
자, 이렇게 양옆으로 쌈 싸먹기.
미니맵 안 보나요?
거신을 안 간 상태에서 그냥 광전사로 가는 이 방법이 좋을 것 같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약간 느낌이 있어. 업그레이드 프로토스 템플러 아카이브 가주면서 뽑아주고 사도로 정찰. 광전사가 효율이 좋아. 하다 보니까 광전사를 준비,
광물이 없.
가스도 준비, 발업도 완료되죠. 곧 있으면. 그러니까 칠 게이트까지 올려가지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왼쪽으로 못 들어오게 이렇게 막아.
연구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토스는 이런 걸 잘해야 돼. 차원분광기를 준비해서 차원분광기로 이제 좀 털어먹는 겁니다.
수정탑이 막히는데 미래가 있겠습니까?
제가 원래 거신 진짜 좋아했는데 거신이 옛날에 비해 뭔가 약해진 느낌이야. 옛날엔 되게 셌거든? Psionic Storm 준비.
수정탑을 소환하세요.
High Templar. High Templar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돼. 자, 여기 옵저버 한 마리 여기 대기. 자, 어차피 트리플을 먹고 있어요, 이 사람이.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 막...
그럼 나는 quadra를 먹는 게 프로토스의 양심. 토스의 양심은 어디다? 쿼드라다. 좋아. 견제를 들어갈 준비 해주고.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수정탑이 많아야 안정적이니까 수정탑을 이렇게 꼽고 다닙니다. 이곳저곳 꼽고 다니고,
업그레이드 완료.
넥서스를 하나 더 먹는 거는 조금 무양심이니까 참아주고, 광전사 생산.
수정탑을 소환하세요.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터렛이 있죠? 옵저 살려.
연구
살렸어, 놀랍게도. 본진이 좀 대비가 돼 있어요. 이러면 왼쪽 아래로. 야, 이게 진짜 열받습니다. 제가 해봤는데 정말 열받는 그것 중에 하나예요. 이게 프로토스는 돌려야 돼. 무조건 돌려야 돼, 프로토스는.
거긴 맞다고 생각하세요? 동력장 안에 배치하세요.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에 힘 좀 써주고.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믿지는 마세요.
터렛을 뭔 다섯 개를 박냐, 어? 널랍다잉. 광전사 일로 빼놓고 하이템플러에 아콘 아콘 준비해주고, 거신이 아예 안 가는 건 아니고 가주긴 할 건데 좀 뭔가 옛날처럼 막 무조건 간다는 아니라는 거죠.
잘 보고 소환해주시면 안 돼요?
좀 늦게 가도 된다, 이런 느낌입니다. 부대 지정 땡겨주고, 게이트가 많은 게 짱이야. 토스는 진짜 우주방어를 해버리네.
소환 못해요.
그럼 나 우주 게이트. 너가 우주방어? 난 우주 게이트다. 시야가 아주 탄탄하죠? 이런 걸로 한 번씩 들어가 보고. 병력이 여기 있네요. 자고로 토스는 뭐다? 업그레이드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콘 더 만들고 배터리도
보급품이 꽉 찼으니
넥서스 운영하는 법을 좀 알겠어. 결국 토스는 업그레이드와 기본 병력의 힘이었어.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
소모를 한번 해주는 게 나쁘지 않아요. 소모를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 게이트가 많거든요. 스타크래프트 원 하듯이 해도 되더라고. 일단 얘네를 찔러요, 님들. 찔러. 그 이쪽에 시야가
업그레이드 완료.
어 저기 마음이 급한데? 라고 될 수밖에 없어. 그때 일로 들어가요. 그럴 때 정면 들어가기. 자, 스톰 준비. 어, 프로비우스가 있네 안쪽에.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자, command 날려주고 좀 빼주고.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이것이 소모전. 찡찡. 아, 진짜 너무 수월해졌다 게임력이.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어? 게임력 수월한 거 봐. 업그레이드 토스의 무서움을 봤습니까 님들? 이게 바로 업토스야. 공포의 업토스. 그거 먹고 여기도 이제 먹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백 찍고 들어오면 게임 끝나겠네. 거신도 찍고 한번 소모하면 이렇게 게임이 수월해져. 거신 두 개.
연구 끝!
광전사 추적자. 게이트가 많은 게 갑이다. 이야, 벌써 삼 이업.
벌써 삼 이업 됐죠?
업그레이드 완료.
이러면 그냥 올멀티 칠 수가 있는 거야.
거긴 소환 못해요.
왜냐? 돈이 많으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자, 됐죠? 끝나겠네요. 막기가 너무 힘들겠는데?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
요런 건 이제 이렇게 먹어도 돼. 이제 남는 probe로. 저 들어갑니다.
명령을 내려.
갈게요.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
막아봐. 열심히 컨트롤해서 막아봐. 압도적인 힘으로 이 너무 압도적인 힘으로 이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자원분광기 막겠다고 터렛 너무 많이 박은 거 아니야? 수월했습니다. 이것이 요즘 테란전. 업그레이드를 잘해라.